안녕하세요, 박병진 씨.
네, 반갑습니다.
어디 가시고 계시는 거죠?
일본 경찰서요.
왜요?
잘못을 저질러서
<laughs> 무슨 잘못을 저질렀죠?
여권을 잃어버렸어요. 네, 여기 지금 여권 사진 그리고 영수증을 들고 일본 경찰서로 갑니다.
근데 오빠 말이 통하겠나 이거? 괜찮나?
파파고가 대화해 줄 거야.
자, 가봅시다. 약간 좋은 경험을 하고 가네요.
유리 신나 보여.
<laughs> 재밌어.
경찰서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앞에 있는 전화기로 얘기를 나누니까 여기서는 재발급이 힘들고 가까운 사람이 있는 경찰서로 가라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한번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.
여러분들
아까 경찰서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통화로 했다가 큰 경찰서 가라 그래가지고 큰 경찰서 가서 이제 분실 신고하고 그리고 또 이제 분실 예, 접수되고 대사관으로 전화를 하래요.
작성하고
대한민국 영사관 가는 길 내 인생 레전드.
이게 맞나?
여기도 관광지야. 영사관 관광지. 일로 쭉 가면 나온대.
밥 먹을 때는 있나?
그러니까 아 배고픈데. 역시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.
아, 더워.
런치 세트. 요게 이제 튀김 소스하고 미인 소스 미인 소스. 오, 다 부어버려. 에라 모르겠다. 이거 싹싹싹싹싹.
이거 좀 나은데?
아, 부으니까 좀 낫나?
응.
오, 이런 느낌.
응, 진했거든. 맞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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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무인가?
구우니까 좀 낫지?
좀 간무 여기가 아니라 이쪽인가?
<laughs>
가지 튀김 한번 먹어본다 이거.
응.
음, 고추튀김 고추튀김.
건물을 여기 넣는 거야? 먹어봐.
오, 아이스 커피 항상 유리잔에만 봤다. 이거 나무 컵에 주는 것도 처음이네. 어, 자,
이 먹어도 돼? 음. 아.
왜 스푼 하나 주는데
하나 더 달라 그래라.
하나 더 달라가기엔 또 좀 그럴까봐 같이 나눠 먹자 했는데 간접 키스 진하게 해줘야 맛있다.
음.
대사관 가가지고 긴급 여권 받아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비행기 표에 여권 정보 기입하는 거 있는데 그거는 이제 공항 가서 하라고 하더라고요.
진짜 일찍 가야 돼. 오래 걸릴 것 같은데.
그래서 살짝 긴장되는 느낌. 근데 뭐 이미 일은 벌어졌고 밥이나 좀 먹을까?
또? <laughs> 맞지? 어, 왔다, 왔다.
도착한 상품을 내려주세요.
<laughs> 이제 내리면 되나? 왔다리, 왔다리.
음.
응? 일본에서 여권 잃어버리고 재발급 받은 다음에 공항에 조금 일찍 왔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공항 티켓이랑 지금 재발급 받은 여권하고 정보가 달라가지고 그것 때문에 여쭤보러 좀 일찍 왔는데 돈 더 내면 바꿔준대요.
개꿀인데?
잃어버리면 돈 많이 나간다. 여권으로 비행기표까지 끊었는데 전날 여권 등록 정보를 변경할 수 있거든요. 여권 자체가 발급처로 보면은 외교관으로 돼 있는데 외교관 선택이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본으로 선택하고 다 바꿔놨는데 그것 때문에 뭔가 돈을 안 낸 건지 아니면은 원래 안 내는 것 같기도 하고 긴급이니까.
음.
아, 아싸 똥구덕. 나이스.
오.
이게 튀김 아니야 튀김?
마인가? 음.
예. 어, 뜨거.
뭐야?
와사비를 그냥 슬쩍. 음, 애매한디?